안녕하세요. 오랜만에 카메라를 들었습니다. 막상 컨텐츠도 없고 오늘은 간만에 운동을 한번 하러 가겠습니다. 날도 하나도 안 춥고 운동하기 딱 좋은 날씨네요. 그래서 오늘은 반바지를 입고 나왔습니다. 아, 요즘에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이제는 더 이상 운동을 걸으면 안 될 것 같아서 다시 원래 체육관 다닌 지 사 일째 되는 날입니다. 오늘도 좀 운동을 좀 빡시게 한번 해보고 집에 가보겠습니다. 요즘 다이어트 아닌 다이어트를 하고 있어가지고 아, 정겨운 나의 나와바리 화서시장입니다. 땅. 하, 스멜. 아, 운동 스멜 나네요. 운동 스멜. 체육관 스멜. 안녕하세요. 그 줄넘기를 가끔씩 올리고 유튜브에 올리고.
어디? 어, 올려.
네.
올려놔. 홍보해.
지금 구독자 삼백 명 넘어요.
어이, 너.
<laughs> 네. 마침 친구가 와서 런닝머신을 찍고 있습니다. 아, 많은 상장들. 이 중에 제가 따준 상장도 한 두 개 있을 텐데. 이제 핸드랩을 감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얇은 것도 얇은 거고 이게 어금니 쪽이 좀 짧은 게 있다고. 핸드랩을 이렇게 야무지게 딱 감아주고요. 왜 이러는 걸까요? 어, 왔어. 힘들어요.
아, 여기 어디다 놔?
아유, 와. 아, 아니. 아, 죽을 것 같습니다. 아, 죽을 것 같아요. 많이 아파?
어.
어떡해.
그니까. 아.
괜찮아? 자기야?
어.
어떡해.
아, 나 이러다 프로 진출 못하는 거 아니야?
운동 할 수 있어?
아니, 프로 진출 못하면 어떡해.
어떡해?
프로 진출.
프로 진출? 프로 진출을 못할 수도 있지.
개체량 먼저 해. 어? 개체량. 나 내일 모레.
아, 내일 모레 개최? 나쁘지 않네.
사십이 킬로그램 찍어야 돼.
아이돌 개최.
아, 이거 안경 괜히 쓰고 와가지고 안경 썼다가 벗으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네. 아, 씨. 안경이 막 습기 차고 난리 났습니다. 이 맛에 운동하는 거 아니냐? 어? 이 맛에 운동하는 거잖아. 아니야? 친구랑 가볍게 매도 스파링 한번 하고 오겠습니다. 화이팅 화이팅. 오! 힘들다 힘들어. 해봐 해볼게. 아우 씨발. 아, 오늘은 가벼운 스파링으로 이렇게 마무리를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운동을. 아, 이 정도 올리면 한 일, 이 킬로그램는 빠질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. 어쨌든 오늘도 오운완입니다. 오운완. 아, 오늘도 오운완. 오운완 화이팅! 오! 오늘 수고했다. 들어가세요. 들어가. 오늘도 이렇게 마무리를 열심히 했습니다. 음, 운동이라는 거는 항상 하기 전에는 뭐 싫은데 막상 이제 운동을 끝나고 나면 뭔가 뿌듯하고 오늘도 운동을 끝냈다 이런 작은 성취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나는 오늘도 운동을 했다.